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4월 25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환영합니다. 오늘도 말씀에 집중하시며 또 말씀을 통해 허락하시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여러분 분별하시고 또 붙잡으심으로 이 한날을 주님의 영광을 위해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이 삶을 통해 주님을 예배하며 찬양하며 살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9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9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 함께 말씀 보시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 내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하니라. 사울의 집에는 종 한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시바라. 그를 다윗의 앞으로 부르매 왕이 그에게 말하되 네가 시바냐 하니 이르되 당신의 종이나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없느냐? 내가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자 하노라 하니 시바가 왕께 이르되 요나단의 아들 하나가 있는데 다리 저는 자니이다 하니라. 왕이 그에게 말하되 그가 어디 있느냐 하니 시바가 왕께 이르되 아뢰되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 있나이다 하니라. 다윗 왕이 사람을 보내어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서 그를 데려오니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다윗에게 나와 그 앞에 엎드려 절하매 다윗이 이르되 므비보셋이여 하니 그가 이르기를 보소서 당신의 종이나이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가 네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네게 도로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니라 하니 그가 절하여 이르되 이 종이 무엇이기에 왕께서 죽은 개 같은 나를 돌보시나이까 하니라. 왕이 사울의 시종 시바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사울과 그의 온 집에 속한 것은 내가 다 네 주인의 아들에게 주었노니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종들은 그를 위하여 땅을 갈고 거두어 네 주인의 아들에게 양식을 대주어 먹게 하라. 그러나 네 주인의 아들 므비보셋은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으리라 하니라. 시바는 아들이 15명이요 종이 20명이라. 시바가 왕께 아뢰되 내 주 왕께서 모든 일을 종에게 명령하신 대로 종이 준행하겠나이다 하니라. 므비보셋은 왕자 중 하나처럼 왕의 상에서 먹으니라.
므비보셋에게 어린 아들 하나가 있으니 이름은 미가더라. 시바의 집에 사는 자마다 므비보셋의 종이 되니라. 므비보셋이 항상 왕의 상에서 먹음으로 예루살렘에 사니라. 그는 두 발을 다 절더라. 아멘. 아멘. 여러분, 한국의 의리 그러면 생각나는 연예인이 한 사람이 있죠. 김보성이라는 이름을 가진 영화배우인데요. 의리 그리고 나와서 의리에 살고 의리에 죽는 뭐 이런 어떨 때는 코미디 같은, 어떨 때는 좀 심각한 뭐 이런 모습으로 TV에 등장하는 것을 가끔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이렇게 쭉 읽다 보시면 역시 다윗이 의리의 사람이구나 라는 것이 이렇게 좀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죽은 자기의 베스트 프렌드죠. 친구 요나단의 아들을 이렇게 챙겨주는 모습. 그가 빼앗겼던 모든 것을 되찾게 해주고 그리고 자신과 함께 떡을 떼는 자리에 앉게 하는 그 모습. 역시 다윗은 다윗이구나 라고 우리는 생각하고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시간의 흐름 속에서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 뭔가 좀 아쉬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에 대해서는 우리가 잠깐 앞에서의 말씀을 통해서 본 적이 있습니다. 므비보셋이 5살 때 할아버지 사울 왕과 아버지 요나단이 한날 목숨을 잃게 되죠. 죽게 되죠. 그리고 그렇게 나라가 망해버릴 때에 므비보셋의 보모라고 해야 되나요? 그 므비보셋의 보모가 5살 난 므비보셋을 안고 도망치다가 아이를 떨어뜨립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심하게 떨어뜨렸는지 이 어린 아이의 두 발을 다 다치게 되고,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마지막에 13절 마지막에 이렇게 나와 있죠. 그는 두 발을 다 절더라. 예, 그때부터 발을 절게 되었습니다. 두 발 다요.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루아침에 할아버지는 왕이었고 아버지는 왕자. 이제 나도 얼마 안 있으면 이 모든 것을 물려받을 사람이구나. 5살 너무 어려서 그렇게까지 생각을 못했다 하더라도 그런 상황에 있었던 아이였습니다. 그런데 하루아침에 할아버지 아버지가 죽게 되고 내가 물려받을 거라고 생각했던 나라는 무너지게 되고 거기에 나를 안고 가는 사람이 나를 떨어뜨림으로 두 발을 다 절게 된 므비보셋. 여러분, 근데 그 일이 있은 뒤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요, 얼마나 많은 시간이 지났을까라는 것을 저희가 추측해 볼 수 있는 clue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이미 앞에서 묵상한 말씀에서 지나온 그러한 전쟁, 사울과 요나단이 죽은 후에 다윗이 유다의 왕으로, 그리고 그 후에 통일된 이스라엘의 왕으로 블레셋과의 전쟁, 우리가 이런 것들의 시간들을 합쳐보면, 그런데 그저 오늘 말씀만 보더라도요, 12절에서 그 므비보셋이 이제는 어린 아들이 있는, 그러니까 하나의 아빠가 된 거지요. 여러분, 그러니 얼마나 많은 시간이 흘렀을까? 최소한 10년 이상의 시간이 흐른 겁니다. 자, 그런 백그라운드에서 오늘 말씀을 다시 보시면 오늘 본문 말씀 1절에 나오는 다윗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라는 이 질문은 너무 늦게 물어보는 것이죠. 여러분 기억하시죠? 사무엘상 20장의 말씀에서 다윗과 요나단이 언약을 맺습니다. 그때는 다윗이 사울 왕에게 쫓기고 도망다니던 그러한 때였는데요. 요나단은 아마도 그 상황 속에서 이미 시작된 하나님의 자기의 아버지 사울 왕을 멸하시고 이제 기름 부음을 받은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시고 계시다라는 것을 요나단은 알았던 것 같습니다. 사울 왕의 그러한 불순종함, 그리고 다윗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요나단이 다윗에게 우리 언약 맺자라고 요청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윗을 대적하는 사람들이 다 사라지는 날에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면 나와 내 가문을 좀 기억해 달라고. 그것이 언약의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다윗이 왕이 되었을 때 가장 먼저 해야 했던 것 중에 하나가 지금 이 8장 10여 년이 지난 후에 지금 사울의 집에 요나단의 자손 가운데 남아있는 사람이 누가 있냐라는 이 질문을 지금 해서는 안 되는 거였죠. 한마디로 잊고 있었습니다. 요나단의 가문을 기억하는 것, 요나단의 자녀들 가운데 누가 살아있지는 않았을까? 여러분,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어떠한 일들이 있었는가? 말씀드린 대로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은 양 다리를 다쳐서 절고 있었고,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시바라는 사울의 집의 종은 부자가 돼 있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일이? 그런데 아마 이런 일이 있지 않았을까요? 사울 왕이 죽고 그 가문이 몰락했다라는 이야기를, 소식을 들은 이 종 시바는 사울의 집에서 값나간다, 좀 돈이 될 만한 것들은 다 가지고 나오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나서 그것을 팔아서 부를 축적하고 부자가 돼서 살고 있는 거예요. 그와 반대로 지난 10여 년 동안 요나단, 다윗의 가장 친했던 생명과도 같았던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은 다리를 절면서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서 그들의 보살핌을 받는 그러한 입장이 되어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이런 묵상을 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들, 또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 앞에서 혹시 우리가 잊고 있는 약속 같은 것은 있지 않을까? 여러분, 우리는 너무 쉽게요. 우리 속담에도 뭐 개구리 올챙이적 시절 기억 못한다, 아니면 화장실 들어갈 때랑 나올 때랑 뭐 마음이 다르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급할 때에는, 우리가 어려운 환경에 처해져 있을 때 나 좀 도와주세요. 좀 빌려주세요. 내가 꼭 이 은혜는 갚겠습니다. 내가 얼마 안에 내가 돌려드리겠습니다.
남의 도움을 받고 남의 도움을 요청하며 많은 약속들을 할 때가 있죠. 사랑하는 가족들과도 여러분 이런저런 약속, 하나님 앞에서 이런 소원 저런 소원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다 잊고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현실 속에서 그들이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는지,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떠한 서약을 했는지 기억조차 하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기억해야 할 약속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가 묵상해 보고 싶은 것은 이것입니다. 이렇게 다윗이 그래도 시간이 지났지만 기억해낸 후에 9절에서 다윗이 이런 얘기를 해요. 왕이 사울의 시종 시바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사울과 그의 온 집에 속한 것은 내가 다 내 주인의 아들에게 주었노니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종들은 그를 위하여 땅을 갈고 거두어 내 주인의 아들에게 양식을 대주어 먹게 하라. 다윗이 이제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을 챙깁니다. 그리고 자기의 테이블에 앉게 하지요. 그런데 그 뒤에 나머지 므비보셋의 회복을 시바의 손에 맡깁니다. 우리가 나중에 이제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이게 어떤 결과를 가지고 오는가를 볼 수가 있을 텐데요. 뭔가 아쉬운 찝찝한 하나는 끝까지 완벽한 책임감 있는 모습이 좀 보이지 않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말씀에서 보는 것처럼 아들처럼 대했다라고 한다면 지금까지 부자로 므비보셋을 잊고 무시하고 살았던 시바에게 이 모든 것을 맡기는 것은 지혜롭지 않은 것 아닌가라고 생각해 보게 됩니다. 지혜가 필요하지요. 특별히 뭔가 엉켜 있는 것을 풀고 오해가 있고 잘못된 것을 바로잡기 위해서는 여러분 지혜가 필요하고 그리고 끝까지 책임질 수 있는 그런 마음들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네가 알아서 해 보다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책임질 수 있는, 가정에서도 일터에서도 교회 사역에서도 마찬가지죠. 누군가 하겠지, 누군가에게 맡겼으니까 보다 더 나아갈 수 있는 섬김과 희생.
여러분, 그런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기억하고 책임지고 순종하며 믿음으로 주님 앞에 쓰임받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붙잡고 주님과 동행하며 이 한날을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